경상북도와 포항시가 10일 시청에서 270만 경북도민의 염원을 담은 포항 의과대학 유치 추진위원회 출범식을 갖고 의과대학 유치에 본격 나섰습니다. 이날 출범식은 포스텍의 의과대학 유치 추진계획 보고, 의과대학 설립 공동 합의문 서명, 추진위원회 활성화 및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종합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포스텍은 공공의료 중심 연구의대와 스마트 병원을 기본 방향으로 양질의 공공의료 서비스 제공과 신종전염병 대응 의료기관 역할 등을 통해 지역 의료 격차 해소와 공공의료 지원체계 혁신을 주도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추진계획으로 최첨단 스마트 병원 건립과 이미 구축된 바이오 인프라를 활용해 의료인력 양성과 연구성과 사업화 등 활발한 융합연구의 수행 등을 제시했습니다. 의과대학의 유치 추진계획 보고에는 경북은 인구 1000명당 의사의 수가 1.4명으로 전국 16위, 인구 10만 명당 의대 정원은 1.85명으로 전국 14위, 치료 가능 사망률의 전국 최고, 상급 종합병원이 없어 중증과 위증 환자의 치료 곤란 등 열악한 의료 환경을 지적하며 도내 의과대학 유치의 필요성이 강조됐습니다. 한편 이강덕 포항시장은 의과대학의 정원 증원, 지역 의사제 운영 등 보건의료정책이 구체화되는 상황에서 역량을 결집해 포항 의과대학의 유치를 적극 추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